5, 4, 3, 2, 1.
약자는 사라져야 한다.
네 놈은 충성심이 뭔지 아무것도 모른다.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육신은 필히 후퇴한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키리안, 나를 지켜라. 집정관님을 위하여!
영원한 흉터도 있는 법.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키리안의 검보다 예리한 것은 없다.
어우, 응.
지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한심하군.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뭐하죠?
괴수는 끝없이 퍼져나갈지니.
않는다.
해제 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집정관님을 위하여 네 영혼에 룬을 새겨주마.
필요한 피 너무 적다. 숫자 좀 쳐봐. 딜 좀 맞춰야 될 듯. 조금 빠른데 나쁘진 않아.
오만이 니놈들의 허점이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별 못 맞아줘요, 별.
네, 제가 해줄게요. 대상 아니면.
죄악의 무게에 짓뭉개져라.
너무 멀리 있습니다.
달콤한 오만이로군.
롤 안 맞아줘도 되겠다.
근데 회오리.
<clears throat> 달 머리 조심.
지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
한 번씩 힐 너무 많이 들어간다. 그만. 이거 누가 이렇게 많이 쳐? 3번 손도 대지 마, 이거.
마지막 회오리.
한번 해요 이제. 한 번씩.
이쪽으로 와요. 동물 조심해.
파괴로 인도할 손이다.
이쪽으로 왔어.
네모 머리.
육신에서 죄악을 도려내준다.
소생이 피가 더 많다. 근데 회오리 조심. 피 맞아요 이제. 이거 안 맞아요.
안 맞아도 될 것 같아.
회오리만 조심해. 회오리.
완벽하다.
잘해보죠.
이번 대회 잡죠.
파이팅.
차단 신경 쓰고.
처음에 소생은 3짜리고 전쟁은 2짜리야. 그럼 소생 4짤, 전쟁 3짤. 시야 3초 있다가 나오니까 세포 받고 뛰어갈 준비. 가요. 블러드.
한번 봐줘요.
<clears throat> 달머리.
감사합니다.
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
면제 도발했다.
네, 생모 도발했어요.
정신 차리고 짤 봅시다.
원딜의 차단 타이밍.
이 생존 자기가 신경 써야 돼.
소생 가짜로 한번 봐줘요.
회오리 조심해요. 근데
네모 머리 봐요.
한번 터트려야 돼, 힐러들.
네모 머리 봐요. 생모 도발했어.
이거 6시에서 12시 동물. 6시에서 12시 동물.
4번 시야도 그냥 오는 대로 하면 돼.
침착해요, 침착. 소생이 체력 많아요, 소생. 나이트페이.
역삼이랑 동굴만 가고 나머지 두 개는 무적 가능하면 혼자 맞아도 되고.
<clears throat> 달머리 조심.
호박 가. 역삼 가.
면제 도발했어.
지나가, 지나가.
정신 차리고
12시 해야 돼.
사선. 원딜들 짤 좀 봐줘요.
아직
소생하고.
원딜 짤 타이밍.
짤 좀 봐줘요.
잘 피해요.
소생 짤 계속 패고 있어요.
네모 머리 봐요.
전쟁 일자 준비.
영원한 흉터도 있는
네모 머리.
살아.
이브이 이거 반대쪽 거 도트 유지해줘.
생모 도발했어.
살기만 해.
네.
있는 거 다 써. 다 전부 다.
면제 가져가야 돼, 면제.
가져갔어요.
세현철 다 먹어요. 세현철 다 먹어. 지금 눌러.
거기 동물 있어요.
면제 쳐줘야 돼요, 님들아.
이게 마지막이에요. 더 먹어요. 짤.
면제 쳐주자.
왕도나 들어가. 해제 봤어.
소생도 쳐주면 좋아요. 면제랑 소생.
달머리, 달머리 조심.
생무가 피 존나 많다.
책모.
면제 도발했어.
앵글을 나, 자, 저거.
면제 잡아야 돼. 면제 잡아야 돼. 면제 잡아야 돼. 면제 쳐 전원. 제발 쳐. 죽여줘, 제발.
그다음 책모.
나이스. 좋았어요.
책모.
84만짜리. 힐러 다 살려봐. 힐러.
짤만 안 세게 해봐요. 짤만.
왕도나, 갱생이 돌았어. 왕도나 갱생이 돌았어.
얘 부활 안 해요. 마무리만 하면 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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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짤만
짤, 짤, 짤.
됐어, 잡았다. 저거, 그거 있어? 절명 있어?
죽어, 이 씨발놈아!
짤 돌려줘.
와.
와.
개새끼.
저 그냥 죽.